예, 오늘 또 이어서 이 정선 맛지마니까야. 오늘 정선 맛지마니까야의 24번째 이야기. 살라 사람들에게 설하는 경. 살라 사람. <laughs> 살라 사람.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이제 부처님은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지를 못했는 것 같아요. 계속 길에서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가고 저 마을에서 이 마을로 가고 길에서 사신 분이다. 45년간을 설법을 했다. 그래서 이제 탁발을 나가갖고 거의 시간도 있고 해서 이제 사카족 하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쉽게 말하면 제가 장씨인데 장씨 집안의 그 부족들이 사는 데를 갖는 모양이죠. 그 사카족 중에서도 브라만족이 있습니다. 인도에는 브라만, 그 다음에 사카트리아, 이게 뭡니까? 부처님 그 왕족들, 귀족들, 이걸 이제 사카트리아, 그 다음에 바이샤, 생산직에 있는 사람은 바이샤, 그 다음에 수드라, 이렇게 네 개의 계급이 있는데, 브라만이란 건 제사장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 제사장 중에서도 그 당시에 브라만교를 믿고 있는데 그 브라만교가 갖고 있는 종파에 대해서 배척하고 새로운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찾는다 할까? 그걸 수행자라죠. 그래서 브라만에서 나온 사람을 그 뭡니까? 바라문이라고 그러죠. 바라문. 브라만에서 나온 자를 바라문이라고 그러고, 사카트리아부터 바이샤 수드라에서 수행자들을 우리가 사문이라고. 그래서 사문 고따마 이러면은 부처님도 그 당시에 사문이었으니까 사문 고따마요. 응? 우리 식으로 하면 고따마 사문이요 이래야 되는데 인도에서는 사문을 먼저 내세우는 사문 고따마요. 근데 이제 그 부처님이 찾아간 데가 어디냐 하면 바라문들이 모여있는 사원에 갔어요. 그 당시에는 보면 이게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 브라만이라든가 뭐 이런 거하고 계급 체제가 있어갖고 딱 분리됐는데 수행자 세계에서는 그게 없었는 것 같아요.
사문이나 바라문이나 뭐 이렇게 뭐 서로 간에 적대시하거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자유롭게 토론하고, 이 또 토론장에 가면은 그 사문하고 바라문하고 뭐 격이 없이, 뭐 부처님도 마찬가지로 그 우바라 존자, 부처님의 10대 존자인 우바라 존자가 이발사였다 아닙니까? 그 이발사가 이발소 그 왕자들 머리 깎고 출가한다 하니까 자기들이 그 브라만이 이제 우바리 존자가 그 부처님의 친족들, 그러니까 왕자들이죠. 왕자들의 머리를 다 깎아주고 출가하러 간다 하면서 왕자들이 갖고 있던 폐물들을 우바리한테 다 주고 갔어요. 그 우바리가 그 폐물들을 다 받고 보니까, 아니 그 출가한다는 게 이 폐물보다가도 더 좋은가? <laughs> 이런 생각이 안 들었겠습니까? 그리고 우바리 존자가 나도 그러면 이발사하지 말고 나도 부처님한테 가서 제자가 되겠다. 그 말 딱 그 생각을 딱 갖자말자 뭐 바로 나 이발소 문 닫아보고 바로 부처님한테 쫓아갔어요. 그 당시에 이제 부처님이 될락하면, 부처님의 제자가 될락하면 이 절차가 있다 아닙니까? 근데 이 그 머리 깎은 그 왕족들은 이제 가서 그 미리 이제 자기들보다 그 빨리 부처님의 제자가 된 또 자기들 그 왕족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가서 이제 절차를 밟아갖고 이제 사문이 되는 건데, 이 우바리 존자는 그런 절차도 모르니까 뭐 그냥 부처님 제자가 되야겠다는 그 생각에 다른 절차 다 버리고 바로 직방으로 부처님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부처님한테 절을 꺾고 나도 부처님 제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부처님 알았다고 바로 그 자리에서 머리 깎아줬어요. 그러니까 왜 됩니까? 그 선후배로 따지면은 그 우바리 존자가 선배가 되고, 그래갖고 그 우바리 존자한테 머리를 깎았던 그 왕족들이 이 절차를 다 밟아갖고 이제 그 사문이 됐어요. 그 사문이 돼갖고 비구가 된 거죠. 비구나 뭐 사문이나 뭐 같은 이야기인데, 일단에 비구가 돼갖고 비구와 사문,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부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들이 수행에 나섰을 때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수행하는 자를 우리가 사문이라고 그러고, 부처님 제자는 비구라 그래요. 비구, 비구니, 우바리, 우바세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왕자들이 이제 자기 선배들한테 절을 하려고 이렇게 인사하려고 또 보니까, 어이구, 지가 머리 깎았던 그 이발사 <laughs> 우바리가 자기 선배가 뚝대가 있더라, 이런 이야기. 그래도 부처님이 계급을 무시하니까 그 우바리 존자한테도 깍듯이 선배로 대접했다. 뭐 이런 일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처님이 그 사카족이 운영하는 바라문들이 있는 그 사원에 들어갔어요. 사원에 갔더니만 그 바라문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 하죠. 아니, 죽어서 어떤 사람은 극락세계에 가고 죽어서 어떤 사람은 지옥에 떨어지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기 때문에 무슨 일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하고 부처님한테 물었어요. 만약에 이런 질문을 그 한 800년도의 조사들, 임제, 항백, 백장, 이런 조사들한테 물었으면 뭐였습니까? 바로 <laughs> 덕산 같으면 바로 주장자로 머리빵을 한 방안 때렸겠습니까? 근데 부처님은 아주 이 상세하고 자세하고 정말 자기 시골에 90 묻는 노인이 와서 질문해도 거기에 맞게 질문에 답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은 그 사람에 맞게, 시와 때에 맞게, 그걸 우리가 부처님의 설법을 대개설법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질문은 참 질문답지 않죠. 부처님한테는. 사후세계에 어디가 있습니까? 태어나기 전의 세계는 존재했습니까? 이런 질문에 부처님은 무기 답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상황이 상황인 만큼, 때가 때인 만큼, 장소가 장소인 만큼, 또 대상이 대상인 만큼 부처님이 그것을 침묵을 지켜갖고 될 일이 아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뭐 죽은 후에 어디 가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살아생전에 네가 어떤 선업을 쌓아야 될 것인가, 거기에 포인트를 주고 십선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십선을 쌓으면은 극락세계에 갈 것이고, 그 십불선악, 그러니까 불선업, 불선업과 선업, 그러니까 이 선하다 악하다. 부처님은 이렇게 안 나눴어요. 선하다 악하다가 아니고 선하다 선하지 않다. 얼핏 들으면 같은 말일 것 같지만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거기도 또 의미가 있어요. 선하다 선하지 않다. 선하다 악하다. 부처님은 이 불선업, 먼저 불선업과 선업, 그것을 이제 그 바라몬들에게 설하면서 10가지의 선업을 쌓는 자는 극락세계에 갈 것이고 10가지의 불선업을 쌓은 자는 지옥에 갈 것입니다. 이렇게 설법을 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불선업인지 선업인지 간에 동전의 양면이라요. 앞은 선업이요, 뒤는 불선업이다. 어느 것부터 <laughs> 먼저를 해야 될까? 뭐 첫 번째, 우리가 그 선업을 닦는 거나 불선업을 저지르는 것은 세 가지 방법이 있다. 하나는 몸으로, 하나는 몸, 그 다음에 생각, 말로, 입으로, <laughs> 말로, 몸으로, 말로, 생각으로, 이 세 가지의 선업이 있다. 그러니까 몸으로 짓는 선업은 네 가지, 말로 짓는 거는 세 가지, 생각으로 짓는 선업은 세 가지, 이렇게 해서 열 선업이 있다. 10개의 선업이 있다. 10개의 선업을 뒤집으면 불선업이요, 불선업을 뒤집으면 선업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가장 먼저 몸으로 짓는 선업, 살생을 하지 않는다. 첫 번째가 살생. 그 불교에서는 살생을 하지 않는다 했는데 기독교에서는 뭡니까? 살인을 하지 않는다 이랍니까? 차원이 달라. 살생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살생을 하지 않는 데는 그러나 예외는 많았다. 임진왜란 때 승려들이 일어났다 아닙니까? 그래서 왜군들을 죽였다. 이거. 살생하지 마라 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까? 안 되잖아. 집에 뱀이 들어왔다. 그리고 뱀이 들어와갖고 이래 보니까 어린 아이를 물라고 하고 있다. 급한 김에 뱀의 모간지를 잘랐다. 왜 살생했느냐? 아니 스님이 살생하면 되나? <laughs> 이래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살생을 함으로써 하나를 죽임으로써 열을 살릴 수 있다면 그걸 살생이로 말할 수 있을까? 그 하나를 죽이면은 안 된다 해서 안 죽이면은 열이 죽는데, 그럼 하나로 인해서 10명을 죽일 것인가? 아니면 하나를 죽여갖고 10명을 살릴 것인가? 했을 때 우리가 선택의 길은 달라지겠죠. 그래서 살생을 하지 말아야 대한 의미가 잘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도둑질을 하지 마라. 몸으로 도둑질. 남이 주지 않는 것은 갖지 않는다. 이게 도둑질. 그 다음에 음양.
음행을, 삿된 음행을 하지 않는다. 자기 부인하고 음행하는 거는 괜찮대요. 그러나 다른 것들과 삿된, 이걸 삿된 걸로. 정상적인 자기 부인하고 하는 성행위는 정당하다요. 근데 왜 스님들은 아예 그 성행위를 결혼조차 안 하느냐 <laughs> 이런 이야기가. 근데 부처님은 삿된 음행을 하지 마라. 여기서 우리가 뭐 합니까? 이게 지금 누구한테 하는 이야기입니까? 거사들한테, 그러니까 중생들한테. 그러니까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되지 않는, 비구니가 되지 않는 나머지 거사들, 거사들에게 주는 지금 교훈입니다. 거사들에게 삿된 음행을 하지 마세요. 음행을 하지 마세요 하면은 부인하고 그런 거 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 되는데, 삿된 음행을 하지 마세요. 부인하는 거 하는 거는 삿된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 되겠죠. 그래서 몸으로 짓는 게 세 가지를 나누고, 그 다음에 말로 짓는 선업과 불선업. 그러니까 몸으로 짓는 선업은 살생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삿된 음행 안 하는 것이 선업인데, 불선업은 뭡니까? 살생하고 도둑질하고 삿된 음행하는 것을 불선업이라. 그 다음에 이제 말로 하는 거짓말 하는 거. 거짓말 안 하면은 선행이요, 선업이요. 거짓말 하면 불선업. 그 다음 이간질. 응? 요거 가서 저런 말 해갖고 두 사람 사이를 깨는 거. 응? 시어머니하고 며느리 사이를 시누이가 달리 말해갖고 두 사람을 이간질 시키는 거. <laughs> 그 다음에 쓸데없는 말, 실없는 말을 많이 하는 거. 그래서 그게 업을 쌓겠죠. 저기 천리 밖에 나가거들라, 십리 밖에 나가거들라 헛된 말 하지 마시오. 조조선사. 그러니까 저강야, 저강야. <laughs> 그 다음에 추악한 말을 하지 않는다. 추악한 말. 성냄, 화냄, 뭐 이런 어떤 그 추악한 말. 그렇게 네 가지를 말로 짓는 선업 겸 불선업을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이제 몸으로, 말로, 생각으로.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생각이야 그 자유인데 생각만큼은 자유로 둬야 되지 않을까? 그러나 부처님은 이 생각조차도 선업과 불선업으로 나눠서, 생각은 탐욕스러운 생각. 그 탐욕을 실제 부려갖고 남의 물건을 뺏어오는 거. 이건 뭐 도둑질이잖아요. 도둑질, 강도질. 그러나 그런 행위가 없어도 생각만으로도 탐욕스러운 생각, 그게 선업을 짓고 탐욕스러운 생각을 하면은 불선업이 된다. <laughs> 그리고 탐욕스럽다. 그 다음 증오심. 어떤 사람은 저놈을 내가 언제 한번 복수하겠다 하고 증오심을 갖는 거. 그 다음에 정견. 정견을 가지면은 선업을 쌓고, 그릇된 생각을 가지면은 불선업을 간다. 근데 이 생각했을 때 정견이냐 그릇된 생각이냐 했을 때 우리는 거의 중생들이라면은 우리가 다 중생이잖아요. 중생이면은 거의 24시간 중에 조금만 정견적인 생각을 하고 나머지는 불선업, 그릇된 생각을 하고 있다. 우리가 망상에 속해 있다. 탁 접촉하는 순간에, 촉하는 순간에 수가 일어난다. 느낌이라. 느낌이라는 생각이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남으로써 뭡니까? 상이 생긴다. 상이 상이 아님을 알 때 즉각 열애를 버리라 한다. 촉이 일어나고 느낌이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나고 그 생각과 동시에 상이 생겨 우리는 그 자기가 만들어 놓은 상 속에 산다. 자기가 만든 그 상이 자신의 세계라. 육근과 육견과 육식, 육근과 육견과 육식이 모여갖고 18세계가 되고 이 18세계가 결국 자신이 만든 상이요 자신이 만든 세계다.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뭐합니까? 그 개념적 사고를 하고. 우리 개념적 사고라 뭐니까 예를 들어 야 내가 이래 살다가 별로 뭐 잘한 것도 없고 살다 이러다 지옥 안 가나? 그럼 지옥 가면 그것도 지옥에도 뭐 이런저런 있다 하는데 이런 생각을 쭉 한다 아닙니까? 이게 개념적 생각이라. 토끼 뿔, 토끼에 뿔이 있습니까? 야, 토끼가 이 뿔이 나가갖고 몇 센치 자랄까? 토끼가 신비한 그 뿔이 좀 신비하니까 자라갖고 저기 천국까지 지옥 <laughs> 뭐 그런 거북이 털, 뭐 돌부처가 피리를 분다 해서갖고 뭐 내가 태어나기 전생에 내가 아무 전생에 스님이 아니었을까? 응? 그러니까 내가 스님이었으니까 지금 뭐 불법을 공부하고 또 불법을 공부하니까 기분도 좋고 시간도 잘 가고 이런 걸로 봐고 내가 전생에 아마 스님이었을까? 이런 생각들, 이 생각들이 다 번뇌망상, 아무짝에도 쓸 수 없는, 응? 그러면 경험적 사고, 그건 경험적 사고는 뭐야? 어제 한번 생각해보면 어제 내가 장에 가서 고등어 2마리를 사왔다. 어제 내가 친구를 만나갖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줬다. 이런 거는 경험에서 의한 거죠. 근데 그 쉽게 말하면 부처님이 말하는 1차 화살과 2차 화살. 1차 화살만은 경험적 생각이야. 내가 꽃을 탁 꿨다. 야, 저 꽃이 참 아름답다. 아름답잖아. 요까지가 1차 화살인데 저놈의 꽃을 꺾어갖고 애인한테 갖다 주면 우리 애인이 좋아할까? 꽃 한 송이 꺾어 왔다고 또 싫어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을 빠지는 이 자체가 번뇌망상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릇된 생각에 빠지면은 불선업이요, 정견적으로 정견을 가지면은 선업이다. 그래서 이 부처님은 그 바라문들에게, 그러니까 거사들, 그 사들에게 교훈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구의잖아요. 신구의. 말로 짓는 것, 몸으로 짓는 것, 생각으로 짓는 것. 그 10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거기서 선업과 불선업. 그래서 그 10가지를 선업을 지으면은 죽어서 극락세계에 태어납니다. 이렇게 부처님은 그 사람에 맞게 시와 때와 그 사람에 맞게 설법을 했는데 부처님의 설법을 우리는 대기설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